왜 다들 행복한데 나만 불행하지? 나만 어렵지? 라는 생각을 하더라고요. 네, 안녕하세요. 월악산 꽃도령입니다. 여러분들, 자, 이렇게 겨울이 되면 여러분들 생각하는 게 있다? 나는 왜 이렇게 가난하게 살아야 되지? 난 왜 성공하지 못하지? 왜 부자가 될 수가 없지? 이런 생각을 해. 여러분들께 제가 당신이 부자가 될 수 없는, 가난하게밖에 살 수 없는 그런 이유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을 해드려 볼까 해요. 첫 번째, 내 부모가 행하고 있던 안 좋은 습관들, 그리고 안 좋은 방법들 내가 따라하고 있더라. 우리 아빠가 젊어서 살아생전에 도박을 해, 기집질을 해, 또 우리 엄마가 살림을 다 내팽개치고 밖에 나가서 놀기만 해. 이런 행동을 여러분들 따라하고 있지 않나요? 그 안 좋은 부분들을 따라하고 있는 게 본인을 가난하게 만드는, 본인을 실패하게 만드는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라고 보여집니다. 두 번째, 상상 속에서만 행동하지 못하고 내 머릿속에서만 실행을 하고 있더라는 거야. 남들보다 내가 아는 것도 많어. 배운 것도 많어. 또 해보고자 하는 것도 많고 내 머릿속에 아이디어는 막 떠올라. 실행해 보셨어요? 내가 실천해 보셨어요? 앞으로 나가 보셨어요? 그 다음 세 번째, 내가 지금 처해져 있는 현실을 인정하지 않아. 왜? 자존심이 상하니까. 짜증이 나니까. TV에 보여지는 부분들, 그리고 여러 매체들한테 나타나는 부분들은 다 잘 사는 모습들, 또 명품을 두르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들, 돈을 가지고 흔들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들, 재력가의 모습들, 이런 모습들이 많이 비춰지지. 또 실패한 사람이 금방 내 성공을 하고 다시금 일어나는 모습들만 보여지지, 실질적으로 내 모습은 저 TV 속에서 보여지지를 않거든. 왜 다들 행복한데 나만 불행하지? 나만 어렵지? 라는 생각을 하더라고요. 그거에 대해서 직시를 하면 되는데 그것을 인정을 하지를 못하더라고요. 자, 그 다음 네 번째, 나는 늘 가난해. 무엇을 해도 성공하지 못해. 나는 가난할 수밖에 없어 라고 생각을 한다. 늘 항상 좌절을 한다. 그러면서 내가 성공과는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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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퇴보하고 무뎌지고 멀어지는 거야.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. 이 원이 있는데 내가 반바퀴 180도를 돌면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길이 열려져 있는데요.
이 가난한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늘 항상 그 자리의 생각을 멈추지 않고 똑같은 생각을 계속하면서 나는 안 돼, 나는 불행해, 나는 가난해 하면서 360도를 계속 원만 굴리고 있다는 거지. 그러니 행동하지 못하고 내 자격지심에 계속 넘쳐있고 하게 되는 거죠. 마지막, 제일 중요해요. 감정적이고 극단적으로 생각하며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늘 부족하다고 생각을 한다는 거지. 사람이 가난하면 가난할수록 힘들면 힘들수록 피해 망상이 생기기 시작을 한다. 저 사람이랑 나랑 몇 명의 사람이 있는데 빵 하나를 놓고서 똑같이 나눠서 얘도 주고 얘도 주고 얘도 주고 얘도 주고 나도 받았는데 나는 왜 끄트머리를 주지? 남들은 가운데 조각을 주면서 왜 나는 그렇게 하지? 라면서 생각을 하더라는 거야. 여기 점상에 앉아서 상담을 받으면서도 본인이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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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문제가 돼서 본인이 그렇습니다라고 얘기하면 나는 그렇게밖에 할 수가 없는데 내가 어떻게 하라고요? 하시는 분들이 많아. 제가 힘드신 분들 중에 뭐 굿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부적을 쓰셨으면 좋겠습니다. 하는 분들한테 저는 능력이 안 돼서 그거를 못해요. 그런 분들한테 본인이 그러면 굿하는 것보다 부적을 쓰는 것보다 초를 켜는 것보다 더 잘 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 방법을 해보시겠어요? 돈도 들어가지를 않아요. 얘기나 한번 들어볼게요. 해서 전 말을 하죠. 가까운 절이 있다. 어느 지역에 어느 동네를 가도 그 동네에 절들은 몇 개씩은 있으니 그 절의 대웅전에 가서 아침 6시면 6시, 9시면 9시, 10시면 10시, 오후 1시면 1시, 108배를 해라. 매일같이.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혹은 집안에 큰 문제가 생기나 해라. 해봐라. 그럼 본인은 성공할 수 있다. 근데 그 사람들은 아까 전에 제가 얘기했던 부분들처럼 행동하지 않아요. 늘 항상 뭐 이런 이유 때문에 못하고요. 이런 이유 때문에 못하고 이것 때문에 못하고요. 이유들이 분분해. 그러면서 어떻게 성공을 하겠어요? 여러분들 성공하고 싶지 않으세요? 부자가 되고 싶지 않으세요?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부분들을 조금 개선해 나가 보시면 내가 정말로 나의 단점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캐치해 보시면 나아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다음 시간에는요. 부자가 될 수밖에 없는 사람의 특징, 성공할 수밖에 없는 사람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해드려 볼까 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